근데 거기만 다녀오시면은 영 안색이 안 좋으시더라고요.
그렇다면 큰아버님이 벌써 그 여자를 만났단 얘기군. 다행히 아직 기억은 안 돌아온 모양인데. 그 애하고 한국을 떠나서 외국으로 가세요. 살 길은 제가 어떻게든 마련해 드릴 테니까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지안이도 죽은 마당에 여기 더 이상 무슨 미련이 남아있습니까? 더군다나 큰아버님한테 얘를 뺏길지도 몰라요.
안 돼요. 이 아이는 제 아이예요.
이 애는 지안이 핏줄이에요. 큰아버님이 얘를 포기할 것 같아요? 천만에요. 큰아버님 절대로 포기 안 하십니다.
누가 뭐래도 이 아이는 제 아이예요. 차라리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겠어요.
큰아버님 모르세요? 어디 가든 찾아낼 겁니다. 제발 떠나세요. 한국을 떠나세요. 그게 다 서로를 위한 길입니다.
서로라니요?
재수 씨와 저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감독님, 지는요 꼭 스타가 되고 싶어요. 아니 아니. 감독님, 지는요 꼭 스타가 되고 싶어요. 꼭 유명해져야 된다고요. 아씨, 이게 아닌데. 아, 미치겠네 진짜. 이럴 때 수봉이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참, 이거 머리 아프네. 아, 너무 아프다. 아니야, 이거 여기가 맞아. 없네. 두고 보자.
알아? 그러니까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불결하고 추해. 당장 꺼져. 꺼지라고.
너 아직도 모르겠어?
난 이제 너희들이랑 달라.
강순이가 너 좋아하는 거.
난 이제 스타야. 너희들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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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다 훔쳐본겨?
어?
어?
자, 아직 연습을 한참 더 해야겠지?
어? 아, 당연하지! 대사에 그렇게 힘이 들어가면 되겠냐? 아, 누가 촌놈 아니랄까봐 촌티를 내고 있어. 대본이도 줘봐. 너는 여기가 문제야.
아, 어딘데? 어디?
야, 너 오디션 때도 사투리 쓸 거냐? 어딘데 이게 뭐야?
어? 어? 어, 어, 아, 아니, 아니야. <clears throat> 어딘데? 어디? 어디?
여기 바로 요 부분, 이 감정을 넣어서 다시 해봐.
응, 알겠어. <clears throat> 난 옛날의 순덕이가 아니야. 니들이 알고 있는 순덕인 이미 죽었어. 응?
아, 아, 그게 아니잖아. 이 필을 좀 더 살려봐. 이 감정이 너무 약하잖아. 이 뭔가 이 싸늘하면서도 날카롭고 이 얼음이 뚝뚝 떨어지는 이 냉랑함. 아유, 그게 그렇게 안 되냐? 아유, 좀 잘 좀 해봐라.
아, 알았어. <clears throat> 난 옛날의 순덕이가 아니야. 니들이 알고 있는 순덕인 이미 죽었어. 이렇게. 난 이제 너희들이랑 달라.
야, 냉랭함이 없잖아.
난 이제 스타야. 너희들이 감히 우러러 볼 수도 없는 스타. 알아? 그러니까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불결하고 추해. 당장 꺼져. 꺼지라고.
어머나? 아니, 얘네들 여기서 꼴딱 샌 거 아니야?
응? 뭐야? 아니, 애들 여기서 잔 거야?
아, 그런가 봐요.
<laughs> 야, 이거 아주 둘이 제법 잘 어울리는데? 여보, 얘들 그냥 진짜로 그냥 결혼을 시켜버릴까? 확 그냥?
뭐라고요?
아니, 이쁘잖아.
저는 강원도 강릉의 해당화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한혜송입니다. 저에게는 혜연이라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저랑 아홉 살이나 차이가 나는 귀여운 아이지요. 부모님께서 마흔이 넘어 낳으신 아이여서 집안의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아, 선생님도 제가 내는 소리라고 어떻게 말씀드려요.
응.